엄청난 소식입니다. 한국의 놀라운 경제성장보다 더 중요한 것이 밝혀져 화제가 되었는데요. 오랜 역사 속에도 무너지지 않고 지켜낸 한국만의 철학적 전통에 전 세계가 압도당했습니다. 한국만의 고유한 전통 철학 사상이 현대의 경제, 기술, 교육에도 큰 영향을 미쳤다는 것이 학자들의 분석입니다.
Beomeosa Temple, founded in six seventy-eight A D, is perhaps Beomeosa Temple time. Take a walk on Myeongdong Street.
특히 이 사상을 바탕으로 발전한 한국만이 인본주의와 기술적인 성취를 결합하는 것에 성공했다고 합니다. 오늘의 주인공 엘리자는 이러한 이유와 어린 시절 소소하고 특별한 추억으로 한국을 깊게 탐구하게 되었습니다. 과연 엘리자가 들려주는 사연은 어떤 이야기일까요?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엘리자 리튼의 기억 속에서 가장 선명한 장면은 어린 시절 동네 세탁소에서 만났던 한국인 부부의 미소입니다. 미국 필라델피아의 작은 동네, 창문에 한글로 쓰인 간판이 있는 세탁소는 언제나 포근한 김치 향과 따뜻한 정이 가득했지요. 까만 머리에 갈색 눈을 가진 열두 살 엘리자가 학교 숙제를 들고 들어설 때마다 세탁소 주인 김 여사는 환한 미소로 맞아주곤 했답니다. 엘리자, 오늘은 어떤 책을 읽고 있니? 김 여사의 영어는 서툴렀지만 그 따뜻한 관심은 엘리자의 마음에 깊게 새겨졌어요. 때로는 한국에서 가져온 달콤한 과자를 건네며 말했습니다. 배움에는 국경이 없어. 우리나라에서는 공부를 하늘처럼 소중히 여긴단다. 이런 소소한 만남이 엘리자의 인생 방향을 결정짓게 될 줄은 그때는 아무도 몰랐을 거예요. 세월이 흘러 엘리자는 펜실베이니아 대학교 동양학과 교수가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중국과 일본 문화를 주로 연구했지만 언제부터인가 한국의 교육 시스템과 기술 혁신, 그리고 그 밑바탕에 흐르는 철학적 가치관에 깊은 관심을 갖게 되었죠. 동아시아 문명의 상호작용을 이해하는데 한국의 역할이 너무 과소평가되어 있어요. 엘리자는 동료 교수들과 나눈 대화에서 자주 이런 의견을 피력했습니다. 처음에는 그저 개인적 관심에 불과했으나 점차 그녀의 연구 초점은 한국의 문명 지속성과 사회심리로 확장되었어요. 삼월의 어느 날 그녀의 이메일함에 특별한 초대장이 도착했습니다. 글로벌 동아시아 인사이트 심포지엄에서 주제 발표를 해달라는 내용이었죠. 이 국제학술회의는 매년 전 세계 석학들이 모여 동아시아 문명에 대한 최신 연구를 공유하는 권위 있는 자리였어요. 엘리자는 가슴이 두근거렸습니다.
드디어 한국 문화와 철학에 대한 자신의 연구를 세계적인 학자들 앞에서 발표할 기회를 얻은 것이니까요. 그러나 심포지엄 첫날 예상치 못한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중국 푸단대학의 왕샤오밍 교수가 발표 중 한국은 수천 년간 중국 문화의 변방이었을 뿐이라는 도발적인 발언을 했습니다. 청중석에 앉아있던 엘리자의 눈이 커졌습니다. 그녀의 발표 차례는 바로 다음 날. 이것은 단순한 학술 토론이 아니라 역사적 정체성을 둘러싼 치열한 논쟁의 장이 될 것이 분명했습니다. 엘리자는 밤새 발표 자료를 검토했습니다. 단순히 학술적 논쟁을 위한 것이 아니라 자신이 진심으로 믿는 한국 문명의 가치를 세계에 알리는 중요한 기회였으니까요. 호텔방 창문 너머로 보이는 도쿄의 밤하늘을 바라보며 그녀는 김여사가 했던 말을 떠올렸습니다. 배움은 지식을 쌓는 게 아니라 세상을 바라보는 눈을 키우는 거란다. 다음 날 아침, 심포지엄 두 번째 날이 시작되었습니다. 엘리자의 심장은 빠르게 뛰고 있었지만 그녀의 눈빛은 확신에 차 있었죠. 사회자의 소개가 끝나고 엘리자가 연단에 섰을 때 청중석에는 미묘한 긴장감이 감돌았어요. 여러분, 좋은 아침입니다. 엘리자가 말을 시작했습니다. 오늘 저는 작은 나라, 큰 혼 한국의 진짜 힘이라는 주제로 발표를 드리겠습니다. 한국은 단순한 국가가 아니라 오천 년간 민족 정체성과 윤리 철학을 지켜온 초연속 문명입니다. 청중석에서 작은 술렁임이 일었어요. 특히 전날 발표했던 왕샤오밍 교수의 눈썹이 살짝 올라갔지요. 엘리자는 천천히 숨을 내쉬고 계속 말을 이어갔습니다. 고조선부터 조선 왕조에 이르기까지 한국은 독자적인 문명의 흐름을 유지해왔습니다. 특히 조선 왕조실록은 세계에서 가장 방대하고 정확한 왕조 기록이자 유네스코 세계 기록 유산으로 등재된 인류 공동의 보물입니다. 이는 한국인들이 역사와 기록을 얼마나 중요시했는지 보여주는 증거이지요. 엘리자는 한글에 대해 설명했습니다. 십오 세기 세종대왕이 창제한 한글은 단순한 문자가 아닙니다. 이는 철학적 사상과 과학적 원리, 그리고 민본주의 정신이 결합된 역사적 혁신이었습니다. 백성을 사랑하는 마음에서 탄생한 한글은 당시 한자를 읽지 못하던 일반 백성들에게 지식의 문을 활짝 열어준 세계 최초의 민주적 문자 시스템이었어요. 발표가 진행될수록 청중들의 관심은 점점 더 깊어졌습니다. 엘리자는 한국 역사의 주요 사건들을 시간순으로 설명하며 외부의 영향과 침략 속에서도 한국 문화가 어떻게 자신만의 정체성을 지켜왔는지 명확히 보여주었습니다. 그러나 발표가 절정에 달했을 때 예상했던 도전이 찾아왔어요.
왕샤오밍 교수가 손을 들었습니다. 리튼 교수님, 흥미로운 발표 감사합니다만 역사적 사실을 직시할 필요가 있습니다. 한국은 항상 중국의 영향권 안에 있었을 뿐입니다. 민족 중심 국가라는 것은 근대에 만들어진 신화에 불과하지요. 청중석에 긴장감이 감돌았습니다. 모두의 시선이 엘리자에게 쏠렸죠. 그녀는 잠시 침묵했지만 곧 확신에 찬 목소리로 대답했습니다. 왕 교수님의 질문에 감사드립니다. 물론 한국은 중국의 문화적 영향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영향과 복제는 전혀 다른 개념입니다. 신라시대의 원효와 의상 같은 철학자들은 중국 불교를 단순히 수용하는데 그치지 않고 독창적인 한국 불교 철학을 발전시켰어요. 엘리자는 서울대학교 고문서 보관소에서 발굴한 조선시대 문헌들을 화면에 띄웠습니다. 이 문서들은 조선의 학자들이 중국 사상을 비판적으로 재해석하고 한국적 상황에 맞게 발전시켰음을 보여줍니다. 특히 실학자들의 저술에는 중국 중심 세계관에 대한 의문과 비판이 담겨 있지요. 왕 교수의 표정이 미묘하게 변했지만 엘리자는 계속 말을 이어갔습니다. 더 중요한 것은 문화적 관계가 아니라 민족 정신의 연속성입니다. 한국인들은 수많은 외침과 식민지배 속에서도 자신들만의 정체성을 끈질기게 지켜왔어요. 이것이 바로 제가 초연속 문명이라고 부르는 이유입니다. 청중석에서 작은 박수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엘리자는 이제 준비해온 자료의 핵심으로 들어갔어요. 이제 현대 한국의 놀라운 성취를 살펴보겠습니다. 한국은 일제강점기, 한국전쟁, 군사독재를 거치며 폐허에서 세계 경제 강국으로 성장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경제적 수치가 아닙니다. 이 변화를 가능하게 한 한국인들의 사회적 집단 심리와 문화적 특성이 핵심이죠. 엘리자는 세 가지 사례를 제시했습니다. 첫째, 한국의 자영농 개혁입니다. 대부분의 나라에서 토지 개혁은 심각한 갈등과 폭력을 동반했지만 한국에서는 놀라울 정도로 평화롭게 진행되었죠. 둘째, 구십팔 년 아이엠에프 위기 때 일어난 금모으기 운동입니다. 수백만 명의 시민들이 자발적으로 금을 내놓아 국가 부채 상환을 도왔어요. 마지막으로 코로나 팬데믹 초기 한국인의 구십구 퍼센트가 마스크를 착용한 사례입니다. 강당이 고요해졌습니다. 엘리자는 잠시 침묵한 후 결정적인 말을 했습니다. 이건 경제가 아니라 정신의 문제입니다. 한국인들의 집단적 의식 속에는 우리라는 개념이 깊이 뿌리내리고 있어요. 이것은 개인주의도 전체주의도 아닌 독특한 관계적 공동체 의식입니다.
유럽에서 온 역사학자 소피 뒤몽과 미국 국무부 보좌관 데이비드 루카스가 열심히 메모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엘리자의 발표는 단순한 학술 토론을 넘어 세계가 한국을 바라보는 시각을 바꾸고 있었어요. 엘리자의 말에 청중들이 깊이 빠져들 때 왕샤오밍 교수가 다시 손을 들었습니다. 그의 목소리에는 미묘한 긴장감이 감돌았지요. 리튼 교수님, 흥미로운 분석입니다만 현실을 직시해야 합니다. 한국은 작습니다. 인구도 자원도 부족하죠. 지금의 성공은 일시적인 것일 뿐입니다. 역사적으로 보면 작은 국가들은 결국 주변 강대국의 그림자에 묻히게 되어 있죠. 청중석에서 작은 술렁임이 일었습니다. 왕 교수의 발언은 단순한 학술적 비판을 넘어 한국의 미래 가능성 자체를 부정하는 것처럼 들렸으니까요. 엘리자의 표정이 잠시 굳었지만 곧 그녀의 입가에 미소가 번졌습니다. 왕 교수님, 좋은 지적 감사합니다. 맞습니다. 한국은 지리적으로 작고 인구도 세계 대국들에 비하면 적습니다. 하지만 엘리자는 잠시 발표 노트를 내려놓고 컴퓨터에서 새로운 슬라이드를 열었습니다. 이것은 원래 발표 계획에 없던 자료였어요. 화면에는 글로벌 기업들의 시가총액 비교 그래프가 나타났습니다. 이 그래프를 봐주세요. 삼성전자 하나의 시가총액이 중국 십 대 전자기업의 합산 가치를 넘어섭니다. 또한 에스케이하이닉스와 삼성전자의 메모리 반도체 세계 점유율은 칠십 퍼센트에 이릅니다. 한국은 세계 인구의 영 점 육 퍼센트에 불과하지만 글로벌 경제 질서를 바꾸는 민족입니다. 청중석에서 놀라움의 탄성이 흘러나왔어요. 엘리자는 계속해서 설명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런 경제적 성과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바로 한국이 보여준 성장 방식의 독특함입니다. 한국은 식민지배와 전쟁의 폐허에서 일어나 원조를 받던 나라에서 원조를 주는 나라로 변했죠. 그것도 단 한 세대만에요. 엘리자는 한국의 공적 개발 원조 오디에이 프로그램과 세계 각국에 퍼져 있는 한국 교육센터 사례를 보여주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제가 말하는 큰 혼입니다. 한국인들은 자신들이 겪었던 고통을 기억하고 그 경험을 다른 나라들과 나누고 있어요. 이는 단순한 외교적 전략이 아니라 홍익인간이라는 깊은 철학적 전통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소피 뒤몽 교수가 손을 들었습니다.
홍익인간이란 무엇인지 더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엘리자의 눈이 반짝였습니다. 이것은 그녀가 가장 말하고 싶었던 부분이었으니까요. 홍익인간은 널리 인간을 이롭게 한다는 의미로 한국 건국 신화에 등장하는 철학입니다. 고조선의 단군 왕검이 내세운 이 이념은 천년이 넘는 세월 동안 한국인의 정신적 나침반 역할을 해왔어요. 현대 한국의 교육과 기업 활동, 심지어 정부 정책에도 이 철학이 깊이 스며들어 있습니다. 엘리자는 잠시 물을 마시며 청중의 반응을 살폈습니다. 왕샤오밍 교수는 눈살을 찌푸리고 있었지만 다른 참석자들의 얼굴에는 진지한 관심이 깃들어 있었어요. 특히 아프리카와 동남아시아에서 온 연구자들이 열심히 메모를 하고 있었습니다. 홍익인간 철학이 현대 한국 사회에 어떻게 구현되고 있는지 구체적인 사례를 살펴보겠습니다. 엘리자는 화면을 전환했습니다. 첫 번째는 교육 분야입니다. 한국의 부모들이 자녀 교육에 쏟는 정성은 세계적으로 유명하죠. 하지만 이것을 단순한 입시 경쟁으로만 해석하는 것은 피상적입니다. 이면에는 배움을 통해 더 나은 사회를 만든다는 깊은 믿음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화면에는 한국의 교육열을 보여주는 사진들이 나타났습니다. 새벽 도서관에서 공부하는 학생들, 자녀의 학교 준비를 돕는 부모들, 은퇴 후에도 배움을 이어가는 노인들의 모습이었어요. 두 번째는 기술 혁신 분야입니다. 세계 최고 수준의 인터넷 속도, 스마트폰 보급률, 디지털 정부 서비스 등은 단순한 기술적 성취가 아닙니다. 이는 모두가 손쉽게 정보와 서비스에 접근할 수 있어야 한다는 평등 의식의 발현이죠. 한국의 디지털 혁신은 기술과 인본주의가 결합된 독특한 사례입니다. 엘리자의 설명이 이어질수록 청중의 집중도는 더욱 높아졌습니다. 그녀는 이제 발표의 핵심으로 들어갔어요. 마지막으로 글로벌 위기 상황에서 한국이 보여준 대응을 살펴보겠습니다. 코로나 팬데믹 초기 세계 많은 국가들이 혼란에 빠져 있을 때 한국은 개방성, 투명성, 창의성이라는 세 가지 원칙을 바탕으로 효과적인 대응 모델을 구축했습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케이 방역 모델을 전 세계와 공유하며 다른 국가들의 위기 극복을 도왔다는 사실입니다. 화면에는 한국이 개발도상국의 마스크와 진단키트를 지원하는 모습, 원격으로 방역 노하우를 전수하는 장면들이 나타났어요.
이것이 바로 제가 말하는 세계 공헌형 가치입니다. 한국은 단순히 국내 문제 해결에 그치지 않고 자신들의 경험과 지식을 세계와 나누고 있습니다. 이는 개인의 성공이 공동체의 번영으로 이어져야 한다는 홍익인간 철학의 현대적 구현이라고 할 수 있죠. 엘리자는 이제 발표의 결론으로 향했습니다. 그녀의 목소리에는 확신과 열정이 가득했어요. 저는 한국의 진정한 힘이 지디피나 군사력이 아니라 이러한 공동체적 혁신 정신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규모가 작다는 것은 때로는 약점이 아니라 강점이 될 수 있습니다. 한국은 자신의 작은 규모를 창의적 효율성으로 전환시키는 놀라운 능력을 보여주었어요. 강당은 이제 완전한 침묵에 휩싸였습니다. 모든 청중이 엘리자의 다음 말을 기다리고 있었지요. 왕샤오밍 교수조차 팔짱을 풀고 진지하게 경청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엘리자는 이 순간 자신이 단순한 학술 발표를 넘어 무언가 중요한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다는 것을 느꼈어요. 세계 역사를 살펴보면 진정으로 위대한 문명은 단순히 영토나 인구의 크기로 결정되지 않았습니다. 고대 그리스, 르네상스 시대의 이탈리아 도시 국가들, 현대의 북유럽 국가들처럼 오히려 작은, 그러나 혁신적인 사회들이 인류 문명의 발전을 이끌어왔죠. 엘리자는 화면에 작지만 영향력 있는 국가들의 사례를 보여주었습니다. 핀란드의 교육 시스템, 이스라엘의 기술 혁신, 싱가포르의 도시 계획 등이 차례로 나타났어요. 한국은 이러한 작지만 강한 나라의 새로운 모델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한국의 독특함은 단순히 경제적 성공이나 기술적 혁신에만 있지 않아요. 그것은 바로 성장과 나눔의 균형에 있습니다. 엘리자는 이제 자신이 말하고자 하는 가장 중요한 메시지로 향했습니다. 이십일 세기 세계는 기후변화, 팬데믹, 경제적 불평등 같은 복잡한 도전에 직면해 있습니다. 이러한 문제들은 어느 한 국가만의 노력으로는 해결할 수 없어요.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바로 협력적 혁신의 새로운 패러다임입니다. 화면에는 이제 지구본이 나타났고 한국에서 시작해 전 세계로 퍼져나가는 빛의 선들이 보였습니다. 엘리자의 목소리는 더욱 힘차게 울려 퍼졌어요. 한국의 홍익인간 철학은 바로 이러한 새로운 협력 모델의 키워드가 될 수 있습니다. 널리 인간을 이롭게 한다는 이 단순하면서도 심오한 가치관은 국가 이기주의를 넘어 진정한 글로벌 협력으로 나아가는 길을 제시하기 때문이죠. 엘리자는 발표를 마무리하기 전 자신이 처음 한국 문화를 접했던 어린 시절의 기억으로 돌아갔습니다. 제가 열두 살 때 우리 동네 세탁소를 운영하던 한국인 부부는 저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지식은 나눌수록 커진다.
당시에는 그저 친절한 격려의 말로만 들렸지만 이제 그 말의 진정한 의미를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한국은 자신들의 경험과 지식을 세계와 나누며 더 큰 공동체적 가치를 창출하고 있어요. 청중석의 긴장감이 점점 높아지고 있었습니다. 모두가 엘리자의 결론을 기다리고 있었지요. 그녀는 잠시 숨을 고르고 마지막 말을 이어갔습니다. 진정한 힘은 규모가 아니라 철학과 집단 의식에 있습니다. 엘리자의 목소리는 강당 구석구석까지 울려 퍼졌습니다. 한국은 자원이 부족하고 인구가 적은 나라지만 세계에 기여할 수 있는 독특한 가치와 철학을 가지고 있어요. 그것은 바로 자금을 창의적 효율성으로, 위기를 혁신의 기회로 전환시키는 능력입니다. 화면에는 이제 한국의 전통 태극 문양이 나타났습니다. 음과 양의 조화를 상징하는 이 문양을 가리키며 엘리자는 설명을 이어갔어요. 태극 문양은 상반된 요소들의 균형과 조화를 상징합니다. 한국의 성공 모델도 이와 같은 균형의 철학에 기반하고 있어요. 전통과 혁신, 개인의 성취와 공동체적 가치, 경쟁력과 포용성 사이의 균형 말이죠. 이러한 균형 잡힌 접근법은 이십일 세기 세계가 당면한 복잡한 문제들을 해결하는 데 중요한 통찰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엘리자는 청중을 바라보았습니다. 그들의 얼굴에는 깊은 사색의 빛이 어려 있었어요. 특히 아프리카와 남미에서 온 학자들의 눈빛이 유독 반짝이는 것이 보였습니다. 그들에게 한국의 이야기는 단순한 학술적 관심사가 아니라 자국의 발전을 위한 영감의 원천이었으니까요. 저는 한국의 경험이 유일한 모델이라고 주장하지 않습니다. 모든 나라는 자신만의 역사와 문화적 맥락이 있으니까요. 하지만 한국이 보여준 위기를 기회로 전환시키는 능력, 자금을 창의적으로 활용하는 지혜, 그리고 성장의 혜택을 공동체와 나누는 철학은 분명 오늘날 세계가 필요로 하는 가치입니다. 엘리자는 이제 발표의 결론으로 향했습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더욱 확신에 차 있었어요. 홍익인간 철학의 현대적 의미는 무엇일까요? 저는 그것이 상호 연결된 세계에서의 협력적 번영이라고 생각합니다. 국가 간 경쟁이 아닌 협력을, 자원의 독점이 아닌 지식의 공유를, 그리고 단기적 이익이 아닌 지속 가능한 발전을 추구하는 것이죠. 엘리자의 마지막 슬라이드에는 한글로 쓰인 문장이 나타났습니다. 모두를 위한 혁신 Innovation for All이라는 의미의 말씀입니다.
이것이 바로 한국이 세계에 제시할 수 있는 가장 귀중한 가치가 아닐까 싶습니다. 발표를 마친 엘리자의 얼굴에는 안도와 확신이 섞인 미소가 번졌습니다. 순간 강당은 정적에 휩싸였지만 이내 우렁찬 박수 소리가 터져 나왔습니다. 아프리카 출신의 젊은 학자 한 명이 자리에서 일어나 박수를 치기 시작했고 곧 모든 청중이 기립박수로 화답했죠. 왕샤오밍 교수는 자리에 그대로 앉아 있었지만 그의 표정에도 미묘한 변화가 감지되었습니다. 엘리자의 발표는 단순한 학술적 논쟁을 넘어 국가의 크기와 영향력에 대한 기존의 인식을 뒤흔들었으니까요. 소피 뒤몽 교수가 엘리자에게 다가와 말했습니다. 정말 인상적인 발표였어요. 당신의 연구가 유럽에서도 더 널리 알려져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파리에서 열리는 미래 문명 포럼에 초청하고 싶은데 관심 있으신가요? 심포지엄이 끝난 후 엘리자는 호텔 창가에 서서 도쿄의 야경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지난 며칠간의 일들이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갔어요. 그녀의 발표는 예상보다 훨씬 큰 반향을 일으켰습니다. 국제 학술지들의 인터뷰 요청이 쏟아졌고 여러 대학에서 강연 초청이 들어왔으며 심지어 한 출판사에서는 책 출간을 제안하기도 했죠. 교수님. 조용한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엘리자가 고개를 돌리자 왕샤오밍 교수가 서 있었어요. 그의 표정은 심포지엄 중에 보였던 것보다 부드러워져 있었습니다. 왕 교수님, 안녕하세요. 엘리자는 미소를 지으며 인사했습니다. 훌륭한 발표였습니다. 왕 교수는 진심 어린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여전히 몇 가지 역사적 관점에서는 당신과 의견이 다르지만 한국 문화의 독창성과 그 현대적 의미에 대한 당신의 통찰은 매우 깊이 있었습니다. 특히 홍익인간 철학의 현대적 해석이 인상적이었죠. 엘리자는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학술적 경쟁자로 여겼던 왕 교수가 이렇게 솔직하게 자신의 업적을 인정하리라고는 예상치 못했으니까요. 감사합니다, 왕 교수님. 사실 저도 교수님의 중국 문명에 관한 연구에서 많은 영감을 받았어요. 우리는 서로 다른 관점에서 동아시아 문명을 바라보고 있지만 결국 같은 목표를 향해 나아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바로 이 지역의 풍요로운 문화적 유산을 세계에 알리는 것이죠. 왕 교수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맞습니다. 우리의 학술적 논쟁이 더 풍요로운 이해로 이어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베이징에서 동아시아 철학 세미나를 계획 중인데 혹시 관심 있으신가요? 그들의 대화는 예상치 못한 협력의 시작을 알리는 것이었습니다.
엘리자는 이날 밤 자신의 연구 노트에 다음과 같은 글을 남겼어요. 오늘 나는 학문의 진정한 목적을 다시 한번 깨달았다. 그것은 단순한 지식의 축적이나 자신의 관점을 관철시키는 것이 아니라 서로 다른 시각들이 만나 더 넓은 이해의 지평을 열어가는 것이다. 한국이 보여준 작지만 큰 모습처럼 때로는 우리의 학문적 논쟁도 작은 출발점에서 큰 깨달음으로 이어질 수 있다. 다음 날 아침, 엘리자는 첫 비행기로 미국으로 돌아왔습니다. 필라델피아 공항에 도착했을 때 그녀의 마음은 이미 다음 계획으로 가득 차 있었어요. 한국의 철학과 문화에 대한 보다 깊이 있는 연구를 위해 서울대학교와의 공동 연구 프로젝트를 시작하기로 결심했습니다. 캠퍼스로 돌아온 엘리자는 자신의 연구실 문을 열었습니다. 책상 위에는 오래된 사진 한 장이 놓여 있었어요. 그것은 어린 시절 동네 세탁소 앞에서 김 여사와 함께 찍은 사진이었습니다. 엘리자는 사진을 들고 미소 지었어요. 김 여사님, 당신이 심어준 작은 씨앗이 이렇게 큰 나무로 자랐습니다. 배움에는 국경이 없다는 당신의 말씀처럼 지식은 나눌수록 더 풍요로워지는 것 같아요. 이제 저는 한국이라는 작지만 큰 나라의 이야기를 세계에 전하는 가교가 되겠습니다. 엘리자의 새로운 책 작은 나라, 큰 혼 한국의 진짜 힘은 일 년 후 출간되어 세계적인 베스트셀러가 되었습니다. 그 책은 단순한 학술서가 아니라 위기를 기회로 바꾸고 한계를 창의력으로 극복하는 지혜를 담은 현대인의 지침서가 되었죠. 그리고 무엇보다 진정한 국격은 힘이 아니라 어떻게 그 힘을 쓰는가에서 결정된다는 깊은 메시지를 전 세계에 전했습니다.